양적긴축 QT에 대한 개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양적긴축은 양적완화의 반대 개념으로, 양적긴축은 중앙은행이 경기 과열과 인플레이션 상승을 억제하기 위해 경제에서 유동성을 제거하는 과정입니다. 경제가 너무 과열되어 인플레이션이 지나치게 오를 위험이 있을 때 사용됩니다. 양적긴축 QT의 원리. 중앙은행은 과거 양적 완화에서 구매한 국채나 자산을 시장에 되팔거나 만기가 도래한 채권을 재매입하지 않음으로써 유동성을 회수합니다. 채권을 시장에 팔면 공급이 증가해 채권 가격이 하락하고 이는 금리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금리가 올라가면 차입 비용이 증가하고 기업의 투자와 소비가 줄어들어 경제 성장이 둔화됩니다. 양적긴축 QT의 목적. 과도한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기 위해 유동성을 줄여 경제를 냉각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경기 과열 방지. 경제가 과열되지 않도록 조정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양적긴축 QT의 부작용. 금리가 상승하면 소비와 투자가 위축되어 경제 성장 속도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 유동성이 줄어들면 금융시장, 특히 주식과 채권시장이 변동성을 겪을 수 있습니다. 과도하게 유동성을 회수할 경우 자금 흐름에 문제가 발생하여 금융 시스템이 불안정해질 위험이 있습니다. 양적 완화와 양적 긴축의 관계. 이 두 가지 정책은 경제 상황에 따라 상호 보완적으로 사용됩니다. 중앙은행은 경제가 침체에 빠질 때 양적 완화를 통해 유동성을 공급하고 경기를 부양하지만, 경기가 과열되거나 인플레이션이 지나치게 상승할 때는 양적 긴축을 통해 유동성을 줄여 경제를 안정화시킵니다. 양적 완화 QE는 유동성을 공급하여 경기 부양합니다. 양적긴축 QT는 유동성을 회수하여 경기 안정화시킵니다. 이 두 정책은 주로 중앙은행의 금리 정책과 함께 경제 상황에 맞추어 조정됩니다.